여기가 3루트 2, 여기가 4, 여기가 루트 10이에요. 이 문제는 거의 다 A, B가 Y는 X로 나오거든? 그래서 원래는 A를 좌표를 놓고서 C가 3,0이고 B가 0,0인데 원래 구하는 방법은 얘를 A, B로 놓고 AB 길이가 3루트 2, AC 길이가 루트 10. 그럼 식 두 개 나오죠? 얘랑 얘랑 거리 3루트 2, 얘랑 얘랑 거리 루트 10 하면 식이 두 개 나와요. 이렇게 해서 AB를 구하면 되는데 사실 이거는 약간 야매한데요. 이렇게 해서 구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 근데 얘를 그냥 때려 맞추는 게 빨라요. 왠지 3루트 있으니까 3, 3, 3루트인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문제는 무조건 이게 y는 x 나와요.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이렇게 풀어야 되고 3 한번 해볼게요. 3 여기 4였으니까 여기 1 하면 어머나 1, 3 루트 10 딱 맞지? 그래서 얘가 3,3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풀겠다 그러면 이거 뭐 해보면 돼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3루트 2의 제곱, 여기는 a-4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10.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8a 여기 16 빼기 18은 플러스 6이죠. 여기다가 18 집어넣으면 a가 3 나와요. 그렇죠? 8, 3, 24. 똑같이 3,3 나와요. 얘를 이제 a를 구했어. 얘가 D, E, F. 3,3이니까 얘가 y는 x예요. 지금 이 둘레의 길이 최소값 구하는 건데 얘도 일자로 펴야 돼. 쫙 직선으로 펴야 돼요. 그럼 내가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해가지고 대칭 이동을 시킬 건데 누구를 이동을 시키냐면 F로 옮겨야 돼. 자, 왜냐면은 F는 이쪽으로 y는 x 대칭해서 옮길 수 있고요. E가 X축 위로 움직이니까 X축에 대칭해서 옮길 수가 있죠? 괜찮지 이거는. 근데 만약에 D로 옮겨. D로 여기 대칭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죠? 이게 뭐야? 직선이, 이 직선이 지금 y는 기울기 마이너스 3, x 4,0 지나가니까 12. 지금 어떤 점을 직선이 여기다가 대칭 이동하려면 수직 이등분선이 너무 오래 걸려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이거 중점하고 막 기울기가 다 엄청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F로 옮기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이 직선 AC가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2고 그래서 F를 t, 마이너스 3t 플러스 12인 거야. 그래서 이거를 거리의 최소값 구할 때 둘레 길이 이런 거를 항상 얘네들을 일자로 쭉 펴야 되는데 이 삼각형 같은 경우는 이거를 y는 x 대칭 이동을 해요. 이거 아무데나 대칭 이동하는 게 아니고 점 D가 여기를 움직이니까 y는 x 대칭 이동하는 거야. 얘가 움직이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요. 얘를 F1이라고 할게요. 그럼 x랑 y를 바꾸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3t 플러스 12, t 나오지. 그 다음 2는 x축 위를 움직이니까 얘를 x축에 대칭 이동을 시켜서 여기 F2라고 할게요. 그럼 y가 바뀌죠? 그래서 얘를 이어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가 D고 여기가 E예요. 그럼 삼각형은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삼각형 요거가 둘레가 최소일 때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요. 얘를 여기로 핀 거고 얘를 이렇게 핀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DEF 둘레하고 둘레 최소값하고 F1, F2 길이하고 똑같아요. 여기까지 가시죠? 그래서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거야. 조금 계산이 좀 빡센데 이 문제가 나오면 원래 계산이 빡세요. 어쩔 수 없어요. 다 해야 돼요. 제곱한 걸 구할게요. 고급 쓰기 싫으니까. 얘에서 얘를 빼주면 4t-12의 제곱 플러스 얘에서 y제곱 빼주면 2t-12의 제곱. 여기 16t제곱, 4t제곱이니까 20t제곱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96t, 여기서 마이너스 48t, 마이너스 144t 플러스 144, 144니까 288이지. 이거를 축만 구할게요. 최소일 때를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20분의 144t가 나와요. 그럼 t가 언제 최소값이야?
이거 반 쪼갠 거. 29 대 72일 때가 최소죠. 5분의 18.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5분의 18을 집어넣으면 돼요. 이걸 다 어느 정도씩 묶으려면 너무 힘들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P가 5분의 18일 때 최소니까 사실 이것도 만만치 않죠? 5분의 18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5분의 4 곱하기 18 하면 72 마이너스 12니까 5분의 60, 5분의 36 마이너스 5분의 60. 그럼 5분의 12의 제곱, 얘는 5분의 24의 제곱이지. 그래서 25분의 쟤는 12의 제곱이고요. 얘는 24의 제곱이죠? 24가 2 곱하기 10이에요. 이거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2의 제곱 곱하기 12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12의 제곱이 총 5개 있지. 여기 1개, 여기 4개. 그래서 25분의 5 곱하기 12의 제곱이니까 이거 없으면 5분의 140. 제곱한 게 이거니까 최소값은 루트 5분의 12, 5분의 11초입니다.